천자문 비석의 초석과 과거로 가자 옛 고!
악마의 꽃으로 돌아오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혼세마왕님.
그렇군.
근데 대체 무슨 일이실까요? 이렇게 갑자기 불러들이시다니. 그거 아마 너희 같은 무능한 부하들을 처벌하려 하시는 거겠지.
에? 에?
응?
누구야?
떨어져라, 걸사!
저건 산산이 부서져라! 깨뜨릴 파!
살았다.
아, 대체 누구야?
이게 무슨 짓이냐, 흑심마왕! 허튼 수작 부리면 가만두지 않겠다!
<laughs> 뭘 그렇게 흥분하나, 혼세마왕. 오랜만이라 가볍게 인사한 것 가지고 말이야.
상대를 기습 공격하는 것이 네 녀석의 인사법이냐? 그렇다면 이쪽의 인사도 받겠나?
<laughs> 재밌겠군. 그래, 혼세. 전부터 확실히 승부를 내야겠다고 생각했었지. 네 놈보다 이 몸이 한 수 위라는 걸 보여주마.
하, 말이 많군. 빈수레가 요란한 법이지.
뭐? 뭐야? 이 녀석. 이 강해져라. 암흑의 힘! 힘! 야!
하, 힘력 마법이라. 그렇다면 솟아라, 암흑의 기운, 기운, 기!
가만두지 못하겠느냐?
대마왕.
대마왕님!
대마왕님!
대마왕님.
혼세마왕, 흑심마왕,
네.
예.
힘자랑이나 하라고 이곳까지 부른 것이 아니다.
하지만 언젠가 대마왕님의 심복으로서 누가 더 위인지 확실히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시끄럽다. 말대답하지 마라.
죽을 죄를 졌습니다.
자, 이걸 보아라. 너희들이 지금까지 모은 천자문 조각이다.
와, 많이도 모았네.
마법천자문 조각에는 엄청난 힘이 담겨져 있다. 그 힘의 영향으로 부족하지만 나도 서서히 마력을 되찾아가고 있다. 그러나 완전한 부활을 위해선 필요한 것이 또 있다.
무엇입니까?
마법천자문 초석이다.
초석?
초석이 뭐야?
낸들 아니야? 초석이라면 과거 3000년 동안 봉인되어 행방을 알 수 없는 그것 말씀이십니까?
그렇다. 아무리 조각을 다 모은다 해도 천자문 비석의 주춧돌인 초석이 없으면 유력을 한데 모을 수 없다. 그러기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물건이지.
물론 저희들도 알고 있습니다만 그 초석의 위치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laughs> 옥황상제는 초석을 영원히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한 모양이지만 어림없지.
대마왕님, 초석의 위치를 알아내셨습니까?
<laughs> 그렇다. 허나 천계 녀석들도 내가 알아냈다는 것을 곧 눈치챌 것이다. 어떻게든 막으려 들 테니 그 전에 반드시 초석을 빼앗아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게 사실이냐?
그러하옵니다. 초석 주위에 쳐놓은 결계에 강렬한 반응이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강력한 한자 마법으로 마법 천자문의 초석 있는 곳을 알아낸 것이 틀림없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그런 짓을 할 자는 대마왕뿐이다. 벌써 거기까지 힘을 되찾았단 말인가?
서둘러 초석을 옮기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제가 가겠습니다.
잠깐 기다리거라. 초석을 가져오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대장군인 자네가 이 천상세계를 비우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구나. 다른 자를 대신 보내야겠는데 누가 좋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오, 샤오구나.
그 원숭이는요? 찾았어요?
아, 그 손오공 말이냐.
손오공이라면 지금 도술섬에 있는 보리선원에 있습니다.
보리선원이라고? 그럼 보리도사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한자 마법을 쓸 수 있었던 거구나. 그렇지! 이랑 장군은 손오공 잡으러 갈 거지.
어?
나도 갈래.
그게... 저는 자리를 비울 수가 없어서.
보리 선원에 있다는 걸 아는 이상 서두를 필요는 없단다.
에? 왜요?
가만 있어봐. 그럼 제가 대신 보리선원에 다녀올게요.
뭐라고?
아무래도 찜찜하다고요. 할아버지 앞에서 난동을 부렸는데 소녀가 가서 따끔하게 혼내주겠어요.
<laughs> 샤오야, 네가 신경 쓸 필요 없대도.
보리도사님께도 제자 단속 단단히 하라고 일러둬야겠어요. 보내주세요. 에? 할아버지.
음? 옥황상제 폐하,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사옵니다.
음?
너 이 녀석 안 내려와. 내 허리 끊어진다고.
깔고 앉았네. <laughs> 미안.
너 일부러 그랬지? 내 이놈 맛 좀 봐라. 코브라 트위스트.
손오공.
아침부터 웬일이야?
왜냐니? 걱정돼서 달려온 친구한테.
오, 이야야, 저 아리따운 낭자는 대체 누구시냐?
아, 삼장이야. 삼장, 무슨 일이야?
막대기가 말을 하잖아.
하! 막대! 막대기가 아니고 붓이야. 그래서 여의필이지.
여의필?
소녀, 놀라는 모습까지 아름답구려. 잘 부탁해요, 삼장양. 나 여의필 힘도 세고 한자 마법도 자신 있다고.
<laughs> 잘 부탁해요.
아, 그래. 나 다시 잠들 테니까 삼장의 키스로 날 깨워주지 않겠어? 그러면 난 그 순간부터 그대만이고. 아, 어디선가 살기가.
삼장한테서 떨어져!
야! 넌 뭐냐?
난 옥동자! 삼장은 내가 지킨다! 이 구렁이 녀석아!
구렁이?
<laughs> 구렁이래.
갑자기 공격하다니 너 혼 좀 나봐라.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시킬사! <laughs> 요리저리 움직여라, 움직여.
몸이 멋대로.
우와, 저건 대체 무슨 마법이야?
시킬사 마법이야. 상대가 시키는 대로 움직이게 되는 거지.
엎드려라.
나 왜 이러는 거야?
자, 신나는 댄스. 공짜 공짜.
그만둬.
더 즐기자고. 이번엔 더욱 즐겨라. 즐길라.
예, 예, 모두 즐기자. 이하, 춤추자, 모두 다 함께.
예, 예, 예. 동자가 갑자기 신나네.
즐길 락 마법으로 뭘 해도 다 즐거운 거야. 무서운 마법이지.
하필이면 어쩌다 여의필을 가져오게 되었는고. 게다가 봉인도 풀려있고.
아, 그러게 말이야. 우리 모두에게 책임을 물을 걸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삼장이로구나. 오공이 가져온 여의필이 걱정이 돼서 말이야.
아따, 나를 가져갔는데 내가 허락했으면 됐지 뭔 걱정을 한다요.
허허 참, 광상제님의 노여움을 샀으니 앞으로 어쩔 셈이냐?
치, 그건 내가 알 바 아니고. 뭐지?
응?
저건 문이야.
누군가 문문의 한자 마법을 써서 이곳으로 온 모양이군.
설마 천계에서?